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덱은 귀인 용군주 현자 밸류덱입니다. 잔나, 자이라, 사일러스가 귀인일 때 가시면 좋고요. 보시면은 용군주 현자로 주문력과 피해 흡혈 공속을 버프 받고요. 거기에 귀인으로 추가 데미지까지 받아서 오공 이렐리아가 극한으로 세져서 압도적인 value로 찍어 누르는 그런 덱입니다. 자, 일단 일 코 세 개 얻었는데요. 뭐 특별하게 이성 찍힌 친구도 없고, 아, 아무무 아무무가 처음에 정말 센 기물이긴 한데 행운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한숨 자야겠는걸.
일단 아무무 올려줍니다. 아무무가 상당해요. 처음에 이 삼 초 동안 울어서 아, 아무무 아군 체력을 회복시키거든요. 이백오십 회복하고 팔십씩? 이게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일단 파수꾼 붙여주고요. 음, 이 친구는 탱 라인이 이미 정해져 있어서 파수꾼이죠. 저희가 안 쓸 것 같긴 한데 지금 사실 십일을 사고 싶거든요. 어?
놈은 불었고 다음은 뭐냐?
잠시만요. 티모 나오면 또 돈, 돈 먹고,
더 크게, 더 세게.
돈 먹고 이, 이 티모만 나오면 돼. 엎혀놓고 페어 과감하게 처분하면서 귀인 이런 좋고, 일단 각을 좀 계속 봅시다. 아, 아, 이걸 지네. 아, 이거 지네. 이게 매턴 일 라운드씩 계속 주기 때문에 돈은 미쳤어요, 지금 돈은. 이러면 비에프? 아, 이거 행운이 안 뜨네. 지금 피 구십팔이어가지고 행운 지금 타도 괜찮은데. 모아두겠습니다.
일단 단 잔자리 잔자리 덱이 다이애나, 리신, 라칸, 리신, 잔자리 덱에다가 우리는 뭐 나르, 사일러스가 나을 것 같은데. 사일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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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러스. 아, 증강 옮기기. 사일러스 넣는다고 하면 일단 여기 이야기꾼 난 그거 리, 갈리오, 리븐, 리븐.
원하신다면요.
여기에서 난동 하나, 사일이 좀 노네. 바드 필요 없고 잔자에 그냥 사일 넣어야겠네. 사일, 사일, 사일. 그럼 약간 조정을 해보자면 한개 소라카 이타심을 그냥 하나 빼고 단한동 탐켄치 땀땀땀땀 단한동에 잔잔 구렙에 라칸 넣고 이런 식으로. 행운 안 뜨면 그렇게 할게요. 와, 아무무 이성 못 쳤고. 어?
과거의 짐들.
이거 진짜 잔, 잔잔 잔잔바리 해야 되나? 아, 이거 잔잔바리는 잔잔바리 패스.
안타깝게 됐네.
잔잔바리 과감하게 패스하고
원하신다면요.
행운
더 가까이 와.
행운 나이스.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속도의 부적 인피 레드. 자, 넌 이렐리아야. 아, 이기냐? 아, 얘 뭐야? 오케이, 이 다음부터 지면 돼. 어, 어차피 지금 올렸잖아. 어. 아, 이거 이긴 건 근데 얘는 뭐야? 당신 미쳤어? 이거 뭐 일 원이어가지고 일 원 받읍시다. 어, 뭐야?
명하겠어요.
잔나가부터?
그래도 파묻힌 보물로 세 개 먹었으니까 한 번만 더? 아, 아쉽네, 아쉬워. 이 기인까지 나르 바드 하나 올리자. 이것까지 해가지고 그냥 어, 아, 단단하네. 곡궁 먹읍시다. 곡궁. 구인수는 일 원이라 냄새가 너무 나고, 어, 얘가 빠지면 되는 건, 아, 얘가 그 귀인, 얘, 얘 귀인이고, 행행행. 얘가 빠져야 되는구나. 한 대 좀 세게 맞지 뭐. 일 원? 일 원이냐, 한 대냐. 그냥 이렇게 하자. 워메. 한 번만 더. 으, 아, 이게 한, 아, 호호호. 이러면 또 육만 안 나오면 돼. 육. 육 안 나오면 돼. 육. 육 나오면 게임 터진다. 제발. 어, 어, 사. 오케이, 딱 좋아.
뜨거운 맛을 보여주죠.
자, 돈 이것까지 해서 거의 이 원씩 들어오죠. 이 원씩. 어, 오, 아, 이, 이거 안, 뜨, 아, 오. 바드로 바꿀까, 이거? 일단 들고 있자.
과거의 짐들.
끝내는 건 내 전문이지.
일단 구인수에 이런 피바거결 워모그, 피바거결 워모그. 오케이. 템은 깔끔하다. 피바 정도 넣을까? 거결까지 넣을까? 이것만. 그렇지.
그럼
아, 이거 증강 못 먹으면
용의 힘!
사실 피 관리하려고 했으면 립은 그냥 갖다 팔고 엎친 다음에 올리면 되거든요. 아, 근데 너무 약해. 잠깐만.
마법을 걸어주지.
잠깐만. 잠깐만. 어, 신드라 보여줘. 레드 신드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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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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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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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약하게 치기. 오케이.
금강 언제 줄 건데? 첫, 처치나 죽음시? 사망으로 일단 일 원 땡기고 오공 좋다. 리븐? 리븐 안 쓸 건데? 바로 버리자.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이겨야 되는데? 칠십오 원. 칠십오 원? 저게 다 돈으로 들어온다고 치면은 반등할 수 있어. 근데 애매한 거 나왔을 때 이제 힘들거든요. 여기서 이렐리아? 두 원 이렐리아? 아. 흐웨이 라칸? 라칸 먹자. 라칸. 라칸 하면은 일단 사용군주 일, 이, 아, 삼, 사 지면 한 방에 갑니다. 바로 바꿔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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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시련. 오, 오공이성 하나 더. 잠깐만. 라칸. 우디르.
나와 밀접한 정령들과 교감하는 거라.
흐웨이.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이것도 스탯이 있, 있긴 하거든요. 다이애나, 다이애나, 흐웨이. 오공이성이잖아. 오공이성이잖아. 그렇지. 일단 아, 이거 하필 좀 애매한 게 나왔어. 저 두 자리 더 넣는 거. 저걸로 그냥 귀인 때려 넣으면 되긴 하는데. 오른쪽 돈이 없어.
마지막으로
이러면 돈이 없어가지고.
없는데.
어, 이렐리아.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귀인? 아지르. 뭐가 없는 거야? 일단 템.
피어나 귀엽다.
오공. 뭐야, 뭐야. 장갑 어디 들어갔어? 오공 해줬는데 나? 야, 장, 내 장갑 누가, 누가 가졌어, 이거?
현재를 만든다.
아, 나르, 어, 그래, 나르 다행이다. 어, 씨. 인피? 아, 도장? 도장 쓰면 여기 이건데? 정손 쓴다고 하면. 정손 쓰고 그냥 데캡 쓰자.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사일러스, 그렇지. 오른이성. 으! 아, 잠깐만. 아, 뇌정지와, 뇌정지.
물은
일단 지금 두 개 더 넣어서 <laughs> 세긴 더럽게 세. 내가 지금 여기에 뭐가 더 들어가 있지? 리븐, 갈리오 넣고, 리신,
용의 힘!
흐웨이. 흐웨이가 딜하나? 흐웨이 딜 못하긴 하는데. 이렇게 할까? 흐웨이 빼. 흐웨이 필요 없어.
피할 수 없다.
데디르. 아니 근데 이거 나 구렘롤인데 이성이 하나도 안 떠. 오공도 사실 그 행운에서 나와서 이성된 거지. 아, 이거는 근데 하나 후웨이로 복사는 마저 하고 바꿀 걸 그랬다. 두 턴 뒤에, 두 턴 뒤에 복사인데. 드디어 나왔네. 밤끝 필요 없고, 거대개수 필요 없고. 어씨.
우리의 것을 되찾을 때다.
일단 사일 이성 찍고. 아니 구렘롤인데 이 오코 이성이 너무 안 뜨네 이거. 잘못 까딱 잘못하면 지는데 이거 진짜. 딜러가 일성이어가지고.
아, 이거 십 렙도 가긴 해야 되는데. 아, 거기 심지어 이렐리아도 없다고. 일단 갈리오. 이러면 사이타심도 되긴 하는데, 근데 지금 복고수로 딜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긴 하죠? 오케이, 우디르 있어. 아, 여기 좀 많이 센데? 여기 좀, 여기 좀 빡세다. 여기 좀 빡세. 뒷라인부터, 뒷라인부터 어떻게 안 되나? 세나 잘라야 돼. 그렇지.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음. 깔끔하게 연승. 좋아요. 십 레벨 갑시다. 그래도 우두루까지 이성 떴으니까 십 렙 갈만해요, 지금.
계획에 충실해야지.
라칸까지. 십 렙에 아지를 올리면 됩니다. 아지를 올려서 숲지기 기원자 따당 켜주면 지금 용, 사용군주 삼 현자 충, 거기 기인까지, 현자 기인까지 지금. 오, 우두루, 우두루, 아씨, 우두루 때문에 도망가는데 럭스에 잘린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럭스가 이렇게 스킬 쓰면 이거 이렐리아 한 방에 죽나 이거? 아, 한 방에 안 죽는다. 다행이다. 이게 관통 되면 될수록 삼십 퍼센트 감소여가지고 앞에 허수아비들이 많으니까 안 죽, 안 죽네. 그래도. 어, 다행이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좀 빨리 들어가. 그렇지. 이러면 일 단 순방 후웨이 좋아요.
인간이 결여된 예술은
라칸 나오거든요.
질렸어.
오, 후웨이 이성까지 만약에.
인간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음, 애들이 풀템이라 그냥 후웨이 뭐 보관 하나 줄까? 아니, 오른 블루 줘서 템 하나 빨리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후웨이 보관. 자, 일단 이쪽, 이쪽 피해 왔어요. 이 친구가 너무 엄청나 보여서.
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찹. 자, 아무리 볼베어도 이 많은 애들이 때리는 건 못 버티지. 그렇지. 들어가시고 한 명 보내고. 자, 다음 턴 라칸 복사하면서. 어? 이러면 십 렙 가기도 전에 이기겠는데? 이 다음 턴 십 렙인데, 어? 후회 이성? 오십육 원? 이야기꾼 필요 없잖아 딱히. 엎쳐서 아지르까지 시너지 그냥 야무지게 넣어주면서, 자, 이 구석탱이, 구석탱이 저격하는 거 깔끔하게 피해주면서, 우두루가 여기 있는 게 좀 약간 걸리긴 하지만 이 왼쪽 라인을 탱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십 레벨에 귀인 십사 퍼센트까지 받으면서 용군주 현자 받으면서 밸류로 우두루 죽질 않으면서, 아, 우두루 다시 풀피 채우면서 이렐리아 쏘면서 깔끔하게 일 등.